예. 오늘 본문은요, 어, 하나님께서 당신을 생각한 그 다윗의 마음을 보시고 기뻐하시는 그런 내용이 쭉 나옵니다. 하나님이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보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그러면서 오늘 팔 절에서 십칠 절까지 보면요, 하나님이 기뻐서 다윗에게 내가 너에게 이렇게 이렇게 해줄 거야, 내가 너에게 이렇게 이렇게 해줄게 하시면서 기뻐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팔 절에 보면요, 내 종이래요. 내 종 다윗에게. 오늘 하나님은 다윗을 향해서 내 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과거에 하나님이 다윗에게 하신 일을 기억하세요. 오늘 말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목동인 너를 데려다가 내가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지 않았느냐. 그 과정 과정 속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그 과정 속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과 힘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목동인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러면서 구 절서부터는요, 여기서부터 뒤로 나오는 하나님의 축복이 어마어마합니다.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해주겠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를 듣고 계세요. 우리가 말하는 것, 우리가 생각하는 것 다 보고 계시고 듣고 계세요. 우리의 하나님은 인격이기 때문에 다 느끼고 계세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의식조차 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우리는 뭐든지 하나님에게서 그냥 얻어다가 내 집을 가꾸고 내 인생을 더 좋게 하고, 하나님께 얻어다가 내 자식을 성공시키고, 하나님께 얻어다가 내가 폼나게 그야말로 한 세상 살아보려는 그 목적 외에는 하나님을 우리가 인격적으로 생각하려고 하지 않는 죄성이 우리에게 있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을 해요. 근데 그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에 그 믿음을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그냥 다 하나님에게서 얻어다가 내가 잘 되고 내가 가꾸고 내가 뭔가 내 필요한 것을 채우려고 하는 그 마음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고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런 우리의 죄성이 보여요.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 이렇게 계단을 내려올 때, 아, 저를 보시는 주님이 느껴졌어요. 그야말로 별 볼 일 없는 내 인생 속에서, 내 인생 속에 찾아오셔서 나와 함께 해주시고 또 다 채워주시는 그 주님이 느껴져서 그야말로 감사가 저절로 나오고 찬양이 저절로 나왔어요. 그런데 그런 반면에 제 모습을 내려와서 눈 감고 주님을 이렇게 묵상하는데, 때로는 감사하고 찬양이 넘쳐나는 나의 삶이었지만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그 고백한 그 고백이 어떤 건가 이렇게 묵상하면서 주님 어떤 걸까요? 생각해 보니까 내가 더 많이 나를 위해서 내게 채워주시는 그것을 채우시는 그 주님 때문에 그 주님을 더 붙들고 있던 내가 더 컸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요, 아들 예수님의 신부를 찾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신랑을 사랑하지 않고 그 신랑을 인격적으로 사랑하지 않고 그저 그분의 위대함과 그분의 능력과 그들, 그분의 위대함을 이용해 보려는 그런 신부를 하나님 아버지께서 정말 좋아하실까 하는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 아들을 두신 분들은 며느리를 드리죠. 며느리가 내 아들을 정말 좋아해서 내 아들을 정말 사랑해서 오는 며느리라면 얼마나 예쁘고 얼마나 사랑스러우세요. 그런데 그 며느리가 내 아들을 사랑하는 것보다는 내 아들의 어떤 능력, 내 아들의 어떤 가지고 있는 그것을 이용하려고 내 아들에게 온다면 꼴보기 싫겠죠. 그것을 만약에 내가 안다면 아마 우리 주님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이렇게 해봅니다. 우리 인간은 사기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 인간을 우리가 드러내지 않으면 잘 모를 수 있지만 예수님은 절대로 우리에게 사기당하지 않으세요. 예수님은 너무나 잘 아세요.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무슨 마음으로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는지. 여러분, 오늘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그러니까 사사가 나와요. 사사는 뭐예요? 어렵고 힘들면 막 주님 앞에 나와서 울다가 잘 되면 또다시 자기의 생각대로 이렇게 타락하는 이 사이클이 계속 돌아가는, 돌아갔던 시대가 사사시대고 그들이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사시대와 같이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다윗에게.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해주시겠다고 그렇게 다윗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인간처럼 생각하고 그야말로 텐트 안에 있는 하나님을 가슴 아파한 다윗을 이렇게 복되게 하세요. 이렇게 하나님을, 어찌 보면 하나님을 인간처럼 생각해서 오, 감히 무례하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다윗은 그만큼 하나님을 사랑했던 거예요. 나는 이렇게 백향목 궁전에서 이렇게 편안하게 쉬고 있는데 하나님은 저 천막 안에, 휘장 안에 있네. 여러분, 이스라엘 땅이 낮에는 얼마나 덥고 밤에는 굉장히 추워요. 그러니 다윗이 생각할 때 나는 이렇게 누리고 있는데 우리 하나님은 그 천막이 또 나, 얼마나 뜨거울 거예요. 그 태양빛이 쬐이면. 그리고 밤엔 또 추워요. 그냥 춥잖아요, 천막도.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하나님은 얼마나 추울까? 나는 이렇게 편하게 있는데. 이 마음이 하나님은 너무 기뻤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복되게 하십니다. 여러분, 내가 찬양을 드리고 내가 주님께 예배를 드릴 때 주님이 어떻게 받으실까요? 그리고 내가 주님께 이런 말을 할 때 주님 하면서 주님 앞에 사랑의 고백을 드릴 때 주님은 어떤 마음이실까요? 이렇게 주님을 여러분 인격적으로 생각해 본 적이 여러분 있으세요? 그냥 내가 필요한 거 매일 주님 제가 이게 필요해요. 주님 병 낫게 해주세요. 주님 제가 주님 우리 자녀 이게 필요해요.
언제 이런 게 있는데 빨리 해결되게 해주세요. 이런 것을 주님 앞에 얻으려고 주님을 믿으셨어요? 아니면 주님을 인격적으로 생각하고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인격적으로 생각해 본 적이 있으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세요. 어떤 마음으로 우리가 예배하러 왔는지, 어떤 마음으로 예배하고 있는지 우리 주님은 다 보고 계세요. 사람은 모를 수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사기칠 수는 없어요. 나보다 나를 더 많이 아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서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무슨 말이에요? 내가 너를 평안히 죽게 해주겠다 이 말이에요. 적들에게 쫓겨서 사울처럼 그렇게 전쟁터에서 죽거나 아니면 굶어서 객사하거나 하는 일이 없도록, 그러니까 네가 허락한 수명을 다 살고 평안하게 너의 조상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내가 너에게 그렇게 해주겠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복된 거예요. 내게 주어진 그 삶을 다 살고 복되게 내 조상들에게 돌아갈 수 있는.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백향목 궁전에서 사는데 우리 하나님은 그 천막에서 사니, 하, 그 마음 아파했던 그거 한 가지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다윗에게 주시는 복이 어마어마합니다. 네가 나를 섬긴 것처럼 네 자식도 나를 섬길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해 주시겠대요. 그러니까 다윗만 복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의 자손도 함께 해주시는 거예요. 십삼 절을 우리가 봅니다. 십삼 절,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너 자녀가 이렇게 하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솔로몬이 이렇게 살도록 해주겠다는 거예요. 네가 나를 위하여 건축하려 했는데 내 아들 솔로몬을 통하여 내가 이렇게 건축할 수 있게 해주겠다 말씀하세요. 십사 절을 봅니다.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아버지가 되겠대요. 그리고 솔로몬은 내게 아들이 될 거래요. 그리고 솔로몬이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하나님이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해 주겠대요. 아주 특별한 관계죠. 아주 특별한 관계를 가지고 너의 자손을 돌보아 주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잘못된 길로 가면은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해서 그가 똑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내가 그렇게 그를 이끌어 주겠다고 말씀하세요. 솔로몬이 초장에는 어떻게 해요? 많은 것을 누리면서 많은 처첩들을 거느리면서 살다가 그 처들이 가지고 온 우상들 다 가지고 온 거 그대로 섬기면서 그 안에 있었죠. 그런데 그의 노년은 어때요? 다시금 하나님을 바라봐요. 그리고 세상에 내가 누렸던 모든 것들이 다 헛되고 헛되었다고 그렇게 전도서를 쓰면서 고백하잖아요. 하나님의 징계가 오는 것은 사랑, 사랑이에요. 끝까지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곁길로 가는데도 때리지 않는다면 이거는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사생자예요. 우리 십오 절을 봅니다. 내가 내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성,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무슨 말이에요? 너의 자식은 내가 징계를 해서라도 돌이키게 해주겠다는 겁니다. 아버지와 아들처럼. 사울은 징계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굳세게 자기 생각대로 백성을 두려워하면서 그렇게 가다가 결국은 전쟁터에서 죽습니다. 이렇게 나를 생각하고 교만이 뻗치면 육신을 쳐주는 징계는 여러분 너무나 귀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을 때 하나님이 내 육신을 쳐서 정신 차리게 하고 다시 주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는 거는 이것은 엄청난 사랑입니다. 여러분 십육 절을 봅니다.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여러분 얼마나 엄청난 축복이에요. 이것은 다윗의 왕조를 통해서 누가 오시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윗의 왕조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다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다윗 왕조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통로가 되는 복을 누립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렇게 말씀해요. 다윗의 집은 영원합니다. 왜 영원해요? 그의 족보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생각 한 번 한 것으로 나는 백향목궁에 살고 하나님은 저 천막 안에 사는구나, 이 생각 한 번 한 것으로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 누리게 해주셨어요. 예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고 날 보고 계시고 나를 너무 잘 아세요.
늘 주님 앞에 넘어지고 예수님 믿는다고 고백하고 예수님 사랑합니다 고백하면서도 우리의 죄성, 우리의 연약함은 어떻게 해요? 상황 상황 따라서 내 생각이 앞서 나가고 뭔가가 내가 계획했던 것들이 내 뜻대로 안 되면 어떻게 돼요? 예수님 이게 뭐예요? 그러면서 그야말로 하나님의 그 기준, 예수님의 기준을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그런 민망함을 범하는 연약한 우리임에도 불구하고, 그럼 다윗은 안 그랬을까요? 다윗은 그렇게 하고 아주 잘 갔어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잖아요. 여전히 연약한 가운데 있어요. 그렇지만 어때요? 연약한 가운데서 주님을 바라봐요. 주님을 의지해요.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우리 예수님을 인격으로 인정한다는 거예요. 그냥 내가 뭘 얻어가려고 해서 그냥 비는 세상의 종교가 아니라 예수님을 인격으로 인정하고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 예수님을 붙잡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어진 한 날 속에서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나를 통하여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묻고, 주님, 나의 어떤 모습을 주님이 기뻐하세요? 묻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내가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나를 그렇게 붙들어 달라고, 주님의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이 새벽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